엄마의 야심찬.
자, 하지만
하지만 몰랐던 것은
생태 교란종의 등장.
이유로가 있었다.
띠용.
게다가 칸에 안 맞을 것도 같은데.
그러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먹어봐.
아, 어?
아, 아. 어?
되게 오메가쓰리 같이 짜증나게
어? 안 들어간다.
안 맞아, 안 맞아.
들어가네.
안 맞으니 잘 됐네, 그래. 딱 맞는 것만.
그래, 미련 미련 없이.
절망 다람쥐, 절망 절망 다람쥐.
진짜 맛있다.
졸라 긴 비행이다. 무려 열세 시간 비행. 파도가 좀 더 치고. 자, 야구장에 놀러 온 건지 뭔지.
응. 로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짠짠짠짠짠짠. 나가보자.
여기는 숙소 근처의 대학교?
강의실, 강의실 있나?
여기는 엄청 근사해 보이는 카페. 내일 가야지.
날씨겠죠? 우리는 아침을 먹으러 간다.
와.
와, 먹으러 간다. 네가 본 데 어디야? 저 카페테리아? 좀 근사해 보이네. 열었나?
짠.
가이드 같은 사람이 여기서 물고 나갔어. 오, 심지어 스파클링도 나오네. 우와, 그러네. 대박이다. 궁금하다. 근데 뭐 깨끗. <laughs> <laughs> 왜 이런 파란색 조명을 왜 달아놨지? 뭔가 좀 이상해요.
이상해요.
괜찮은 거 맞아요?
저도 이렇게
레드불 직원은
우리 이주한 대리의 열정.
감대리의 그 열정. 감대리.
이거는 알려야 합니다.
어디 알릴까요?
레드불 코리아.
진짜 날씨 좋다. 자유를 만끽하는 가족.
시작하면
자, 헤이. 자, 이제 다시 실내 <laughs> 공포의 가이드 <laughs> 현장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 벌거벗은 세계사.
세계사 현장 Go go.
<laughs> 바티칸
가봅시다. 이렇게 여유로운 바티칸 외부.
기다리고 있네.
아, 그래? 엄마 그러다 떨어질라.
드디어 마지막 순서.
베드로 성당. 와.
그렇지. 주일 미사 때 이 공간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기
와.
큰 돌을 바꿔가지고.
조금 웅장함에 지치는 마음이랄까?
여섯 시간 사십 분의 투어를 마치고
어, 우리 그렇게 공부 열심히 했어요?
드디어 로마에서 첫 끼를 먹으러 가는 가족의 길은 그 어느 때보다
로마요?
어.
어, 그런가 보다.
그래?
<laughs> 긴장 다람쥐, 긴장 긴장 다람쥐, 긴장 긴장 다람쥐.
긴장 다람쥐,
언제 또 바티칸 땅을 밟아보겠슈.
바티칸에 언, 정말 언제 또 오려나.
자, 다람쥐의 발.
다람쥐가 로마로 나가는 순간이야.
이쪽으로 해서 나, 나가지나?
여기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요. <laughs> 아빠는 길을 찾을 뿐.
한 다리 아저씨.
아저씨 티다 티.
이순재 아저씨.
이순재 순재 아저씨.
엑시.
바이바이. 와, 로마에서 첫 와인이다. 너무 신나. 어, 한 번 더 하는 거야?
음.
어, 우린데.
아, 엄청 실력이 발달한 거네, 그치?
맞아. 그 대전에 어디지? 미쳤다.
그 피제리아 육일사랑 그
기분 최고. 이곳이 천국인가 봐. 맞아, 맞아. 천국인가 봐. 그런 거 같은데? 개야, 가지마.
니들 이수씨.
근데 이 정도 나무와 평지가 있으면 서울에서는 모두가 <laughs> 와인 들고 뛰어나올 텐데.
맞아. 여기 진짜 한적하다. 와, 저 나무 봐.
저 왼쪽 봐, 미쳤다.
여기였어. 내가 오- 지도 보고 오고 싶었던 게. 어.
보라색 꽃 미쳤다.
이쁘다. 지상 낙원인가 여기가?
아.
역시 축구의 나라인가? 축구하네.
이렇게 딱 앉아서 보니까 시야가 달라졌네.
응.
서서 볼 때랑 그림 같. 어, 저 강아지를 봐봐. 아, 세상에.
자, 너무 좀 나사고 이런 데 싼 거 아니야?
엄마 아빠.
이러더라고. 아주?
아빠 무슨 축구 경기 보듯이 보고 있는데?
어디가? 아니 공차 공차 주는 거 이제 저 아니 사진 찍자니까 갑자기.
개판이다.
엄마 뭐 먹었어? 피치 먹었어?
섞었어.
섞었어? <laughs> 그거는 피스타치오. 맛있다.
음.
여기 어디야? 왜 막 들어왔는데 맛있지?
그러게.
Buono.
그라키.
와, 맛있겠다. 짜자잔.
Cheers.
어, 맛있는데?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약간 뭐라고 해야?
어, 맛있다.
아, 괜찮은데?
네.
그러게.
멋진 소나무, 멋진 멋진 소나무.
맞아.
진짜. <laughs> 뭐 하나에 막 일억짜리도 있다 그러지 않았어?
그러게. 어때?
와. 아빠가 찾은 좋구만. 오솔길을 달리는 기분 어떨까? 기대된다. 달려라, 달려라. 어, 그러네. 와, 진짜 이쁜데 진짜 동영상으로 안 나온다, 저 이쁨.
어.
우와, 얘들 안녕. 우리 마저 달려볼게. 어디로 가지? 일로 가볼까? 감자같이 생긴 낙서와 진짜 감자, 땀 흘리는 감순이, 아, 킹받아, 킹자. 런닝하는 기분 최고.
동네 놀이터가 어 이렇다. 그러네. 음. 들어보고 싶어. 들어보고 싶어. 아, 들어보고 싶어?
No, I cannot add uh,
짠.
맛있겠다.
맞지요, 에베베? 나폴리 피자. 이거는 anchovy. 이거는 소꼬리 미트 소스 미트볼.
음, 이게 뭐예요?
본 맛있게 먹어봅시다. 네. 엄청 잘 먹은 식당인데 저기 다 waiting. 짠. 사실 우리 입맛에는 조금 짰다. 그래도 맛있었다.
거의 안 만들어 놓은 것 같아.
강이 보입니다. 아, 진짜 이쁘다.
와, 미쳤어. 여기 서봐.
아이고 이뻐라.
말 있네.
가봅시다. 진짜 개 이쁘다.
와, 저 물살 봐.
물살 쎄? 오, 세네.
그렇네.
다 이럴.
아직 응가를 한 번도 못 난 감자.
응가하고 싶어요.
쾌변에 문제가 없는 아저씨.
음.
반전의 아저씨. 어머, 엄마 혹시 응가하러 갔나?
네. 저렇게 먹자마자.
그리고 우리는 요거트를 먹고 있다.
이게 바로 샤케라테. 샤케라토 먹어보자. 이태리 모기를 물릴까봐 챙겨왔다고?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
아니, 모기가 어디 있었지? 간지러워. 감자야!
아이.
어디 어디 어디.
어. 아, 그러네. 콜로세움 처음 본다. 여기가 진짜 높긴 높나 봐. 하긴 계단을 몇 개를 올라왔는지.
여기서 저 정도로 보이는 거면. 그래서 내가 지금 로마에서는 신발 안 벗으려고.
왜, 왜 로마에서 이렇게 노숙 생활을 하고 계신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신발 안 벗으려고.
왜 옆에 아저씨는 묵묵하게 휴대폰만 보고 있는 건지. 다름 아닌 일몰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었다.
어?
아니.
오! 정민!
왜, 왜? 오! 오! 응! 어, 이게 뭐야?
야, 안 가?
아저씨, 그죠? 갈매기가 신기할 뿐.
갈매기 덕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도 안녕해주세요.
중에 얘가 상태가 좋아.
음, 그렇네.
하여튼 상태 좋은 거부터 그냥 먹어.
응.
음.
빡빡 볶음이구나.
빡복이 좋은데.
응.
그게 딱딱하면서 납작해졌어.
맛있네.
옛날은 바롤로 폰
내 발이 너무 더럽지 않아?
폰타나 프레타.
아, 아시아 음식을 먹고 아시아인은 기운을 되찾았다.
응, 진짜.
Thank you, 谢谢.
까만.
음, 사- 토끼는 아니다.
토끼 아니야?
아니, 맨 마지막.
뭐야 그럼? 여운가?
사슴이야. 뭐야, 하여간. 어우,
우리가 더 죽을만 했다.
응? 응.
보여줘.
하늘 봐봐.
이것 봐. 아까 우리가 더 죽을만 했다.
어? 어우, 하늘이 저렇게, 저렇게 화끈했어?
어, 아무것도 없었어.
하늘이 후끈후끈하구만.
아니다, 더 죽을 정도는 아니었다.
<laughs> 아니, 햇살이 저리, 저리 되노니까 햇살이 딱, 진짜 따갑더라고.
햇살이 뭐, 근데 그렇게 따갑지 않아.
오늘,
아! 못생긴 사람이 없어서 이탈리아가 마음에 드는 할아버지. 추천합니다. 따봉.
Buongiorno.
Buongiorno.
완전.
카푸치노.
Quattro cappuccini.
피스타치오 크루아상. 심플 크루아상. 잘 먹겠습니다.
도전.
주문을 하러 가. 또 그는 긴장하고 있다.
아니 그냥 아빠 뒷모습이 웃겨서 진짜 저기서 거기서 들어갔어. <laughs> 들어가기 싫어.
어, 내가 하기 싫어. 해줘.
계산을 먼저 해?
아니 아니 주문하고.
어, 귀찮아. 진짜 감동적인 가격.
에스프레소는 또 얼마나 맛있을까?
요새 그
마트 오픈런 하는 가족. 왜 이렇게 빨리 간 걸까? 그들. 으야, 으야. <laughs> 카리스마. 오늘은 그녀가 응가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laughs> 졸라 길 가면서 이것도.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늘도 못 가면
어떡하지? <laughs> 미쳤나.
Santa has a coal black suit.